지식산업센터 사무실 세 채. 총 분양가 십구억 원. 제 돈으로만 사억이 들어갔어요. 퇴직 후 마지막 도전이라고 믿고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더 이상 저와 식탁에 앉지 않습니다. 마곡에서 십삼억을 번 성공 경험이 어떻게 오억 손실이라는 참사로 이어졌는지, 부동산 투자 고민 중이시거나 특히 지식산업센터에 관심 있으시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제 실패담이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지켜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실패담 계속 들려드릴 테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제 이름은 김현철, 올해 오십팔 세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십오 세에 증권회사에서 퇴직했어요. 하나증권에서 시작해 대신증권까지 삼십 년을 주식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가을이었죠. 아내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여보, 마곡 신도시 분양받자. 여긴 서울의 마지막 택지지구래. 이런 신축 아파트 기회 다시 없을지도 몰라. 우리도 이젠 새 아파트 한번 살아보자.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아내 말을 듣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마곡에 오지 않았다면 십삼억을 벌지도 못했겠지만 지금 이 지옥 같은 상황도 없었을 텐데요. 솔직히 저는 시큰둥했어요. 마곡? 거길 왜 가? 회사 근처 오래된 아파트에서 그냥 살면 되지. 게다가 사억이나 하는데. 하지만 아내는 간절했습니다.
평생 전세만 살았잖아. 딱 한 번만 새 아파트에서 살아보자.
청약은 아내가 넣었고 당첨은 얼떨결에 됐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사 년 저희 가족은 마곡 엠밸리에 입주하게 됐어요. 처음 몇 개월은 후회했습니다. 주변은 온통 공사판이고 왜 굳이 여기까지 와서 사억이나 주고 이런 생각뿐이었죠. 그런데 입주 일 년 차인 이천십오 년부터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엘지 사이언스파크 공사가 본격화되고 주변에 오피스 건물들이 하나둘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천십육 년 집 시세는 육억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팔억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다 이천십팔 년 말 마곡나루역이 개통되자 분위기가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시세가 구억, 십억을 찍더니 이천십구 년에는 십이억을 넘겼습니다. 코로나 시기였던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저금리와 서울 집값 폭등이 겹치면서 마곡은 십칠억까지 치솟았습니다. 사억에 산 집이 무려 십삼억이나 오른 겁니다. 그 순간부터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성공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마치 제가 부동산 전문가라도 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었죠. 그 착각이 결국 지금의 파멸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퇴직 후 일 년은 좋았습니다. 아내와 제주도, 부산 이곳저곳 여행 다니고 평일 오전에 한적한 골프장에서 여유롭게 라운딩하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조바심이 났습니다.
코로나 이후 부동산, 주식, 코인까지 모든 자산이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 저만 가만히 앉아있는 기분이었어요. 삼십 년 증권맨이었던 제가 이 대세 상승장에서 빠져있다는 게 견딜 수 없었죠. 지금 안 하면 언제 하나? 이런 기회를 그냥 놓칠 순 없어. 지금 와서 보니 그 조바심이 독이었어요. 그냥 평범하게 살았어야 했는데 괜히 마지막 기회를 잡겠다고 나선 게 문제였어요. 그러다 어느 날 아침 경제신문에서 지식산업센터 월세 투자붐 연 팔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이라는 제목이 큼지막하게 실린 기사를 봤습니다. 당시 분위기는 실제로 그랬어요. 아파트는 대출 규제와 각종 세금 부담이 갈수록 심해졌지만 지식산업센터는 대출도 잘 나오고 취득세, 보유세도 아파트보다 훨씬 낮았거든요. 호기심이 생겨서 유튜브를 검색해보니 향동, 구리, 시흥, 하남, 성수 같은 곳을 추천하는 영상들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규제 없는 마지막 투자처, 연금처럼 안정적으로 월세 받기. 부동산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마곡에서 성공한 경험이 제 판단력을 완전히 흐려놓았습니다. 마곡도 처음엔 허허벌판이었는데 이렇게 됐잖아. 향동도 제이의 마곡이 될 수 있겠네. 여러분도 혹시 과거에 큰 성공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조심하세요. 그 성공이 여러분을 눈멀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향동 현장에 직접 가봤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하늘을 찌를 듯 높이 솟은 수십 대의 타워크레인들이었어요. 곳곳에서 콘크리트 믹서 트럭들이 바쁘게 오가고 작업복을 입은 인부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분양사무소는 깔끔한 인테리어에 활기찬 분위기였어요.
이십 평 사무실, 분양가 육억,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내시면 됩니다. 완공되면 월 이백만 원 이상 임대 충분히 가능합니다.
분양 직원의 말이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집에 와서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여보, 지식산업센터 하나만 해보자. 분양가 육억인데 계약금 육천만 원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대출이야. 대출 이자는 월세 받아서 내면 되고. 아내가 조건부로 동의했습니다.
하나만 하는 거다. 절대 무리하지 마.
그때 아내의 그 말을 지켰어야 했어요. 그 간단한 약속만 지켰다면 지금 이렇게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지는 않았을 텐데요. 그렇게 첫 계약을 했습니다. 한 달 후 분양사무소에서 전화가 왔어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다른 고객이 개인 사정으로 계약을 포기한 삼십 평 사무실이 나왔는데 아직 프리미엄이 덜 붙은 매물이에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그 순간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가격이 오른다고? 그럼 더 오르기 전에 하나 더. 탐욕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내 생각이 났어요. 하나만 한다고 약속했는데. 그런데 이 기회를 놓치기는 너무 아까웠어요. 일단 계약해놓고 나중에 수익 나면 그때 말하자. 그 주말 아내한테는 용산전자상가에 컴퓨터 보러 간다고 거짓말하고 향동으로 향했어요. 새로운 투자 기회에 대한 설렘과 아내에게 거짓말한다는 미안함이 동시에 밀려왔죠. 그때 제가 느꼈던 그 복잡한 감정은 지금 생각하면 정말 무서워요. 가족을 속이면서도 내가 더 큰 성공을 이뤄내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거든요. 팔억 계약금 십 퍼센트 팔천만 원. 두 번째 계약서에 사인했습니다. 집에 와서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내가
컴퓨터는 샀어?
라고 물으니까 그냥 구경만 하고 왔어라고 대답했죠. 여러분, 가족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끝이에요. 한 번 거짓말하면 계속 거짓말해야 하거든요. 일주일 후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에요. 상가형 이십오 평, 일 층이라 접근성 뛰어나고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살짝 고민이 되긴 했지만 유동성이 이렇게 공급되니까 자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내일 보러 가겠습니다. 세 번째 계약. 오억. 계약금 오천만 원. 이로써 총 매매가 십구억이 확정됐습니다. 실제로 제가 내야 할 돈은 거의 사억 가까이 될 예정이었어요. 당시 금리가 삼 퍼센트대였으니까 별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때 멈췄어야 했는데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골프 모임에서 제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부동산 이야기만 나오면 제가 먼저 나서서 말했죠. 요즘 지식산업센터 알아? 나 향동에 좀 해놨는데 진짜 괜찮더라. 친구들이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봤어요.
현철이 대단하네. 우리는 아직 투자는 엄두도 못 내고 있는데.
부동산은 타이밍이야. 망설이면 기회를 놓쳐. 지금 그 친구들 만나면 얼굴이 화끈거려요.
현철아, 그 투자 어떻게 됐어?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큰아들이 집에 왔을 때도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아빠가 요즘 지식산업센터 투자 좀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 너도 나중에 돈 모으면 한번 생각해봐. 아들이 걱정스럽게 말했죠.
아빠, 그런 거 위험하지 않아요? 부동산은 잘 모르시잖아요.
그때 제가 화를 냈습니다. 아빠가 삼십 년 동안 증권가에 있었는데 이 정도 판단 못하겠냐? 아들이 맞았어요. 전부 다 맞았어요. 저는 부동산을 정말 몰랐어요. 증권과 부동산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거든요. 아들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그때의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통장 잔고를 확인하던 아내가 이상한 표정을 지었어요.
여보, 계좌에서 돈이 많이 나갔네? 이게 뭐야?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계약금 이체 내역이 다 보였거든요. 그 순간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아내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는 게 보였거든요. 아, 이제 끝났구나 싶었어요. 아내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설마 또 계약한 거야? 하나만 한다고 약속했잖아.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변명할 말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럼 이 돈은 뭐야? 일억 구천만 원이나 나갔는데.
아내 목소리에 절망이 섞여 있었어요. 아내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삼십 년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그렇게 크게 울부짖는 소리를 처음 들었어요.
미쳤어? 정말 미쳤어? 총 얼마나 투자한 거야?
십구억 계약금만 일억 구천. 말하면서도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때 아내가 저를 보는 눈빛은 마치 처음 보는 사람을 보는 것 같았어요. 사랑하는 남편이 아니라 완전히 낯선, 아니, 적을 보는 눈빛이었어요. 그날 밤 아내는 침실 문을 잠그고 들어갔고 저는 거실 소파에서 잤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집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웃음소리가 사라졌어요. 아내와 저 사이에 보이지 않는 높은 벽이 생겼어요. 며칠 후 큰아들이 집에 왔어요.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아내가 미리 전화했나 봐요.
아빠, 엄마한테 들었어요. 십구억을 투자했다고요?
아들 목소리에 실망감이 가득했어요. 제가 키운 아들이 저를 그런 눈으로 보다니. 아들이 화를 내는 걸 처음 봤어요. 평소에 순하던 아들이 주먹을 꽉 쥐고 있었어요. 저도 화가 났어요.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아빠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삼십 년 동안 증권가에서 일한 사람이 이런 것도 못 판단하겠냐? 아들이 깊은 한숨을 쉬더니 눈에 눈물이 맺히는 게 보였어요.
그게 문제예요. 아빠 증권이랑 부동산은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아빠, 이제 수입도 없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때 아들이 흘린 눈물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아들에게 실망감과 두려움을 안겨준 거예요. 아빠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첫 이십 평 사무실이 완공됐습니다. 그동안 상상만 했던 내 투자 사무실을 직접 보는 날이었죠. 그때만 해도 희망이 있었어요. 이제 월세 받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라고 생각했거든요. 얼마나 순진했는지. 현장에 가보니 깔끔하게 잘 지어졌더라고요. 세입자 금방 구하겠네 싶었어요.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임대 의뢰를 했습니다.
한 달 안에는 들어올 거예요. 요즘 사무실 수요 많거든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두 달, 세 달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중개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왜 아직도 세입자가 안 들어와요?
요즘 시장이 많이 어려워졌어요. 주변에 공급이 너무 많아서 월세를 좀 낮춰야 할 것 같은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띵했어요. 손이 떨렸어요. 얼마나요?
백오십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획했던 이백만 원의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금액이었어요. 계산기를 두드리는 제 손이 떨렸어요. 연 삼 퍼센트 수익률 이자로도 못 채우는 수준이었죠. 그때 처음으로 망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투자 계획이 어긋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하나가 틀어지면 전체가 무너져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평 사무실도 완공됐습니다. 이번엔 더 좋을 거라 기대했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삼십 평은 월세가 높아서 세입자 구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월 백팔십만 원 정도로 시작하셔야 할 것 같아요.
계획했던 삼백만 원의 육십 퍼센트였어요. 구월 이십오 평 상가도 완공됐습니다.
요즘은 재택근무 확산으로 사무실 수요 자체가 줄었고 특히 지식산업센터는 위치가 애매해서 더 어려워요. 대기업들은 도심 오피스텔을 선호하고 중소기업들은 비용 때문에 더 싼 곳 찾거든요. 솔직히 월 백만 원도 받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중개사 말을 들으면서 절망감이 밀려왔어요. 가슴이 답답해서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세 채 모두 계획했던 월세의 절반도 못 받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상황을 정리해보니 참혹했습니다. 이십 평 오 개월 공실 후 겨우 월 백오십만 원의 임대. 삼십 평 여전히 공실. 이십오 평 상가 여전히 공실. 총 임대 수입은 고작 백오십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금리가 계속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 삼 퍼센트대에서 시작했던 대출금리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월 이자 부담이 갈수록 커졌어요. 처음엔 월 삼백팔십만 원 정도였던 이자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는 월 육백삼십만 원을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이십오 일 대출 이자가 빠져나가는 날이 정말 지옥 같았어요. 핸드폰으로 문자가 오면 대출이자 육백삼십삼만 원이 출금되었습니다. 그 문자를 보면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임대 수입 백오십만 원, 대출이자 육백삼십삼만 원, 매달 사백팔십삼만 원씩 적자였습니다. 그때는 정말 매달 이십오 일이 지옥 같았어요. 제 평생 모은 돈이 매달 증발하는 느낌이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매달 사백팔십삼만 원씩 나가는 적자를 감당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퇴직금도 바닥나고 결국 아내 몰래 마곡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게 발각됐을 때 정말 난리가 났어요.
미쳤어? 우리 집까지 담보로 잡았어? 이제 집마저 잃으면 어떻게 하려고?
아내가 그렇게 화내는 걸 처음 봤어요. 임시로만 지식산업센터 팔면 바로 갚을 거야. 제가 변명했지만 아내는 완전히 돌아서 있었어요.
임시로? 당신이 한 말 중에 지켜진 게 하나라도 있어? 하나만 한다더니 가족한테 상의한다더니 몰래 몰래 이제 우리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
아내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요.
삼십 년 살면서 당신을 이렇게 못 믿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어. 정말 한 번도.
여보, 진짜 잘못했어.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다시는? 벌써 몇 번째 다시는이야?
아내 목소리에 삼십 년간 쌓인 서러움이 터져나왔어요.
평생을 나보고 여자가 뭘 안다고 하면서 무시하더니 마곡집은 내가 하자고 해서 샀잖아. 그 덕에 십삼억 벌었으면서. 그런데 그 성공에 자만해서 나한테는 말 한마디 없이 지식산업센터를 세 개나 덜컥. 이게 말이 돼? 십구억이야, 십구억. 우리 평생 번 돈보다 많은 돈을.
제가 할 말이 없었어요. 정말 그랬거든요. 정작 마곡으로 이사오자고 한 건 아내였는데 성공하고 나서는 마치 제가 다 한 것처럼 자만을 부렸어요.
나 다 늙어서 고생하고 싶지 않아. 이미 당신이랑 살면서 고생할 만큼 했어. 집 담보로 잡은 대출부터 당장 정리해.
그 다음 며칠은 정말 지옥 같았어요. 아내는 저와 말도 안 하고 밥도 따로 먹고 집 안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일주일 후 아내가 조용히 말했어요.
나 친정에 좀 다녀올게. 머리 좀 식히는 게 필요할 것 같아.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거든요. 아들도 그 소식을 듣고 집에 왔는데
아빠, 이제 정말 선 넘었어요. 엄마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아세요?
완전히 실망한 표정이었어요. 아들아, 아빠가 정말 잘못했어. 이제 정리할 거야.
정리? 아빠가 지금까지 한 말 중에 믿을 만한 게 하나라도 있어요?
그 후로 아들도 집에 오지 않아요. 가끔 아내한테만 안부 전화를 하고 제 전화는 피하고 문자만 와요.
일하느라 전화 못 받았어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자식이 아빠를 피한다는 게 이렇게 아픈 일인지 몰랐어요. 이천이십사 년 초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매달 사백팔십삼만 원씩 적자가 나는 상황에서 버틸 수가 없었어요.
요즘 지식산업센터 매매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육억에 산 걸 사억에도 팔기 어려워요.
중개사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쓰러질 뻔했어요. 이억 손해라니 머리가 하얘졌어요. 하지만 계속 버티면 더 큰 손해였어요. 매달 사백팔십삼만 원씩 나가는 걸 일 년만 더 버텨도 오천팔백만 원이 더 사라지는 거니까요. 결국 눈물을 머금고 손절 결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세 채 모두 급매로 처분했어요. 육억짜리는 삼억 팔천에, 팔억짜리는 오억 이천에, 오억짜리는 삼억 오천에 총 십이억 오천만 원에 팔았습니다. 십구억에 산 걸 십이억 오천에 판 거니까 완전히 망한 거죠. 결국 제가 실제로 잃은 돈은 총 오억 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정말 막막했어요. 오십팔 세에 오억을 날리다니 잠이 안 와서 새벽까지 침대에서 뒤척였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계속 한숨만 나왔어요. 결국 작년 이천이십사 년 투자한 지 삼 년 만에 모든 걸 정리했어요. 총 손실 오억 원. 제 평생 모은 돈과 퇴직금이 다 사라졌습니다. 지식산업센터를 팔고 나서 담보대출은 정리했지만 총 손실이 오억이나 되다 보니 제 통장은 완전히 텅 비었어요. 마곡집은 있지만 현금이 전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퇴직금도 다 썼고 당장 생활비마저 빠듯해요. 아내와 아들은 연락도 끊어진 지 오래됐어요. 아내는 친정에서 지내고 있고 가끔 전화해도
엄마가 몸이 안 좋으셔서 좀 더 돌봐드려야 할 것 같아.
라고만 해요. 제가 왜 실패했는지 이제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첫째, 노후자금으로 위험한 투자를 했어요.
퇴직 후 자금은 잃지 않는 것이 최우선이어야 하는데 저는 마곡 성공에 취해서 더 큰 수익만 생각했어요. 지식산업센터가 안정적 수익 구조인지 변동성이 큰 투자처인지 제대로 판단하지도 않고 뛰어들었죠. 오십팔 세에 십구억을 투자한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미친 짓이었어요. 이십 대, 삼십 대도 아니고 말이에요. 둘째, 금리 상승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어요. 삼 퍼센트대 금리를 기준으로 계산했는데 만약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오르면 어떻게 될지 상상도 안 해봤어요. 설마 그렇게까지 오르겠어? 라고 생각했죠. 지금 돌이켜보니 금리가 이, 삼 퍼센트만 올라도 월 이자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그 이자를 월세로 감당할 수 있는지 미리 계산했어야 했어요. 최악의 상황을 기준으로 말이에요. 만약 그때 금리 육 퍼센트까지 오르면 월 이자 사백팔십만 원인데 월세 수입이 삼백만 원도 안 나오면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했다면 절대 계약하지 않았을 거예요. 셋째, 팔리지 않는 상황을 전혀 상정하지 않았어요. 언제든지 팔 수 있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막상 팔려고 하니까 매수자가 없더라고요. 지식산업센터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었거든요. 시니어는 장기 공실이나 가격 하락 시 회복할 시간이 부족해요. 이십 년, 삼십 년 기다릴 수 없거든요. 매도 전략, 임대 전략, 손절 시점까지 미리 정해뒀어야 했는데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잘 될 거야 라는 막연한 희망만 가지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제 욕심을 제어하지 못했어요. 마곡에서 십삼억 벌었을 때 그냥 만족했어야 했는데 더, 더, 더만 생각했어요. 하나로 시작했으면 이렇게 큰 피해는 없었을 텐데 세 채까지 하면서 완전히 파산했어요. 오십팔 세의 나이에 마지막 한탕을 꿈꾼 제 자신이 정말 한심해요. 지금에 와서 보니 돈을 잃은 것보다 가족을 잃은 게 백 배 더 아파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가족의 신뢰는 회복하기 어려우니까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는 저렇게 안 할 텐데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당시에 저도 그랬어요. 나는 삼십 년 동안 증권가에 있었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하지만 그 과신이 독이 됐어요. 부동산 투자, 특히 지식산업센터 투자를 고민 중이시라면 제 실패를 통해 꼭 기억하세요. 노후자금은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라면 더욱 그래요. 큰 수익보다는 잃지 않는 것이 최우선이어야 해요. 금리와 이자 부담을 반드시 최악의 상황 기준으로 계산하세요. 현재 금리에서 이십삼 퍼센트 피 올랐을 때도 감당할 수 있는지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팔리지 않는 상황도 반드시 고려하세요. 특히 시니어는 회복할 시간이 부족해요. 매도 전략, 손절 시점까지 미리 정해두세요. 그리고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세요. 저처럼 혼자 결정하다가 모든 걸 잃지 마시고요. 지금 저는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마곡에서 십삼억 벌었을 때 그냥 만족했어야 했는데 오십팔 세의 마지막 한탕을 꿈꾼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해요. 어제 아내한테 전화했는데 언제 집에 와? 라고 물었더니
엄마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당분간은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울 뻔했어요. 여러분, 투자에 실패하면 돈만 잃는 게 아니에요. 가족도 건강도 자존감도 다 잃어요. 특히 오십 대 이후라면 욕심내지 마세요. 저처럼 되지 마세요. 돈보다 더 소중한 걸 잃었다는 게 가장 큰 후회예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 분이라도 저 같은 실수를 안 하신다면 그걸로 위안을 삼으려고 해요. 최근에 저는 무슨 일을 해야 하나 알아보다가 제가 잘 아는 분야의 일을 하기로 했어요. 동네 행정복지센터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금융교육 강사 활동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제가 부동산 투자는 완전히 실패했지만 삼십 년 금융맨으로서의 경험과 지식은 여전히 살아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뼈아픈 실패 경험이 있으니까 저처럼 욕심에 눈이 멀어 망하지 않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안전한 주식 투자 방법, 노후 자금 관리의 기본기, 그리고 무엇보다 욕심을 절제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실패담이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직 가족들과의 관계는 회복되지 않았지만 적어도 제가 경험한 이 고통이 헛되지 않도록 다른 분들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여러분의 퇴직금 지키세요. 저처럼 오억 날리지 마시고요. 제가 잃어버린 그 소중한 것들을 여러분은 지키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투자 경험 있으시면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실패담에서 배울 수 있을 테니까요. 감사합니다.